바쁜 걸음 감사합니다. <laughs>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들어오실 때마다 제 기쁨입니다. <laughs> 예, 지금 뭐죠 이게 카네이션 브로치인데 저는 아직까지는 이걸 달 나이가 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laughs> 최소한 아이들이 첫째라도 시집이나 장가를 가야지 이걸 달 수 있는 자격이 생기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아니에요? <laughs> 왜냐하면 이 결혼을 시켜야지 그래도 뭐예요? 좀 키운 듯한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laughs> 이건 거의 다 지금 시집장가 몇 가지는 아직 안 보내셨죠? <laughs> 그래도 시집장가 다 보내시고 손주 보신 분들은 이것을 충분히 다실 만한 자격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황전싸움 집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의 말씀은 불행과 행운입니다. 보통 행운을 먼저 두죠. 그런데 이제 오늘은 제가 좀 바꿔서 불행과 행운입니다. 누가복음 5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가로되 선생이여, 우리들이 밤이 맞도록 수고를 하였을 때 얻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리한즉 고기를 에운 것이 심히 많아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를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저희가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가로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예수께서 시몬에게 일러 가라사대 무서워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저희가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좇으니라 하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날의 불행이 그날의 행운으로 된 날이에요. 눈물의 여왕 보셨어요 혹시? <laughs> 연기 잘하죠?
남자 주인공이 더 잘해요? 여자 주인공이 더 잘해요? 남자 주인공이. <laughs> 둘 다. 예. 남자 주인공은 제가 저기 그 별에서 별그대, 예, 그때 처음 봤고, 여자 주인공은 태양의 후예, 태양의 후예에서 봤어요. 그 전에 뭐 여러 작품 했다는데 태양의 후예 때 봤어요. <laughs> 그 저기 필리핀 가가지고 몰아봤어요, 저는. <laughs> 그 전에는 저기 잘 안 봐서 이제 하도 힘드니까 봐야겠다고 봤더니 또 TV에서 그렇게 해준 게 있더라고요. 하여튼 그래서 거기서 몰아봤습니다. 별에서 온 그대의 한 장면이에요.
자, 허이 맞춰들 보세요. 자, 허이.
뭐예요? 야바위꾼이에요. 야바위꾼.
자, 아이고.
자, 내 딸을 걸겠어. 얼마나 쳐주겠어?
아, 이 사람이 또 왔네 이거. 어? 아, 돈 없으면 가라고 이 사람아.
그 거시기 때문에 집도 날렸고 마누라도 도망쳤고 이제 남은 거라고 네 병든 딸내밖에 없는데 얘라도 걸고 하게 해달란 말이야.
어이, 아니 미친놈이. 그러니까 어? 좀 땄을 때 관뒀어야지. 그래, 너 같은 놈은 어? 그때 돈을 따지 말았어야 했어. 그냥 그 뒤로 그냥 미쳐 날뛰더니만 아주 꼴 좋다 이놈아. 페이도 이거 별 거지 같은 게 나와가지고. 자자자.
뭐예요? 네, 야바위꾼이 속임수를 하는데 김수현이 초능력이 있으니까 그것을 막았어요. 근데 이 선비, 모자 가시 좀 작으니까 하여튼 뭐 이분은 뭐예요? 도박을 했는데 원래는 잃어야 되는데 김수현의 도움으로 뭐 어떻게 했어요? 돈을 땄어요. 근데 그 값이 무슨 값이라고요? 딸내미 약값이라고요. 딸내미 약값으로 도박을 해가지고 돈을 벌었어요. 근데 누구의 도움으로? 김수현의 도움으로. 지금 행운을 얻었잖아요. 근데 이 행운이 어떻게 바뀌는지 보세요.
씁쓸하게 돌아서죠. 지금 야발꾼이 마지막 한 말이 뭐예요? 너는 그때 돈을 따지 마야 했다. 아니, 그 조그만 행운을 뭐예요? 자기의 뭐로요? 자기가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집도 팔고 결국은 부인이 떠나고 누굴 데려왔어요? 병든 딸을 팔아서라도 그것을 하려고. 도박이 무섭다고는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심손이 쓸쓸하게 돌아서요. 그 행운을 감사히 받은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뭘 해요? 일확천금을 노린 사람의 최후인 거예요. 햄릿에서 셰익스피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불행이 올 때는 간첩으로 오지 않고 대부대로 온다. 어떠셔요? 우리 성도님들 생애 속에서는 엎친 데 덮친 격, 설상 가상, 그런 상황을 겪어보시지 않으셨어요? 네. 겹쳐서 조금 봐줄만 한데, 봐줬으면 좋겠는데 인생이 그렇지가 않아요. 어부 베드로에게도 그런 경험, 지금 딱 그런 상황입니다. 뭐냐면은 지금 베드로가 뭘 갔어요? 자기 직업인 고기잡이를 갔어요. 근데 그때의 상황이 어떤 거냐면 베드로는 낙심해 있었다. 그는 밤새도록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 그는 외로운 시간에 감방에서 홀로 괴로워하고 있는 침례 요한의 운명에 대해 생각했고, 그는 예수와 그의 제자들의 앞날의 전망, 유대 지방에서 전도에서 거둔 실패, 그리고 제사장들과 랍비들의 악의 등을 상기했다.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이런 네 명은 언제부터 예수님을 따랐냐면 바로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누구로? 불로써 침례 줄 분으로 소개할 때부터 예수님을 따랐어요.
그래서 유대 지방에 가서 전도 활동도 하고, 그런데 그 활동들이 어떻게 됐어요? 다 헛수고로 돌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다들 지금 어디로 왔냐면 갈릴리로 다시 돌아온 상태예요. 그리고 누구의 소식도 들었어요? 예수님의 앞을 가던 침례 요한이 감옥에 들어가 있다는. 그렇다면 예수님을 지지했던 침례 요한이 감옥에 있으니 예수님께서 더 이상 뭐예요? 앞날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도 유대에서 다시 내려온 다음엔 전혀 거의 활동이 가버나움에 지내게 했지만은 활동이 없는 것 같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 뭐예요? 예수님께서 죽으신 다음에 제자들이 뭐 했어요? 갈릴리로 뭐 하러 갔어요? 나는 고기 잡으러 가겠다라고 한 것처럼 지금 뭐예요? 예수님을 떠나서 다시 생업으로 돌아간 거예요. 그런데 어때요? 그날 밤에 잡았다고요? 못 잡았다고요? 못 잡았어요. 자신의 직업까지 뭐예요? 자기를 실망하게 하였다. 그가 빈 그물을 주목해 볼 때 장래는 낙심으로 암담해 보였다. 그 당시에 국가적인 운명은 뭐였어? 어땠어요? 바벨론 포로 갔다 온 다음에 잠깐 자기 왕조 한 100년 정도 유대인의 왕을, 다윗 자손은 아니었지만은 자기 스스로 내가 왕이 된 사람들이 있어서 자치, 그래서 자기 나라만의 왕을 세우고 몇 년 동안 지냈어요. 근데 그 후로 누가 들어왔어요? 로마가 들어와가지고 그 모든 걸 없애고 죽고 계속해서 반란을 일으키긴 하지만은 그때마다 반란을 일으키는 족족 뭐예요? 다 처벌당하고, 그 당시에 자기들의 신앙을 유지했던 어디? 성소마저도 이방인들에 의해서 밟히고 돼지 피를 흘려서 부정하게 되고, 그래서 지금 이 예수님만이라도 어떻게 우리를 좀 구원해 주실까 하고 왔다 갔다 해봤는데 어때요? 희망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갈릴리 호수에는 고기가 가득했고 따라서 고기잡이는 지역의 일반적인 직업이었다. 아무것도 잡지 못하고 들어온 일은 흔한 경험이 아니었다라고 말을 해요. 어느 때처럼 그래요? 그들이 나 고기 잡으러 간다라고 하던 그때 요한복음 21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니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매 저희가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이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그들이 예수님께서 유다에서 그 다음에 요세 야곱 침례 요한이 잡힌 것, 그 다음에 갈릴리 오셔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시는 모습, 그런 모습을 보면서 실망했던 것처럼 지금 이때는 어느 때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고 더 이상 아무것도 없다고 느껴질 그때. 근데 맨 처음 베드로가 뭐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께서 너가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나를 배반하실 거다. 아닙니다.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근데 그 밤에 어때요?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모습을 보고 베드로가 칼을 빼서 말고의 귀를 잘랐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것도 참으라고 그거 고치시고 나니까 그 모든 사람들이 어땠어요? 다 도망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소리도 들었지만은 그것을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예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나는 피와 살이 있다. 믿지 않은 자는 내 손가락에 구멍에 손가락을 넣어봐라 라고 하셨는데도 지금 어때요? 제자들은? 네, 제자들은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어때요? 이 밤에 나는 뭐 하겠다? 고기 잡으러 가겠다. 그런데 이 밤에 뭐 했다고요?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인생에 빈 배가 있습니까? 예. 직업적으로 혹시 성공하신 분, 내가 직업에선 두각을 나타냈다. 정말 잘 해냈다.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laughs> 지난번 누구죠? 하여튼 뭐 잠깐 지나간 채널 돌리면서 잠깐 본 프로그램에서 한 공장지대에서 그 야구르트 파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평소에 공장지대니까 사람이 낮에만 있고 밤에는 없어요. 예. 거기 한 3,000명 정도 공장지대인데. 예. 그런데 판매 1위를 했대요.
몇만 개를 팔았어요. 몇만 개. 그런데 그분 이야기가 자기는 그렇게 활달한 성격도 아니고 그렇대요. 근데 전국 판매 1위를 했어요. 저렇게 직업적으로 성공하신 분 계세요? 보험하시는 분은 보험, 1년에 보험 판매왕 뭐 이렇게 하죠. 아, 우리 김순진 집사님 보험하신다 그랬어. <laughs> 아니면 사업적으로라도. 건강면에서 난 아직도 건강하다. 다들 골골하시죠? <laughs> 연세가 드니까 다 골골해요. 저도 무릎에서 소리가 나고 있어요, 지금. <laughs> 자녀 교육에서는 어떠십니까? <laughs> 빵점. 가장 안 되는 게 애들이에요, 애들. 제가 초등학교 때는 그래도 이만했어요. 중학교 되니까 이만하시더라고요. 이제 고3 됐잖아요. 이제 그래, 건강만 해라. <laughs> 요즘 정말 건강해졌어요, 우리 은한 지환이가. 맨날 스쿼트 하더니 어제는 한 발로 앉았다 일어서더라고요. 엉덩이를 딱 내리고 딱 올려서 맨날 그거 연습해요. <laughs> 그래, 건강해라. <laughs> 결혼 안 한 분들은 연인 관계는 어떻습니까? 빈배의 원인이 있어요. 때때로 우리가 힘을 다해 쏟은 수고가 아무런 열매 없이 끝날 때가 있는데 그것은 오직 더 큰 능력과 연합으로만 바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더 큰 능력과 연합으로서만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때로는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예수와 연합의 필요성을 더욱 분명하고 의미 있게 만들기 위하여 우리의 계획과 수고를 방해한다. 불행이 왜 온다고요? 우리가 예수에 연합해야 되는데 우리가 연합하지 않을 때 그 연합의 필요를 느끼게 하기 위해서. 지환이 있으니까 말할게요. <laughs> 제가 참 계획을 많이 세웁니다. 지환이가 이제 곧 중학교 3학년 때 될 때는 한 지금쯤 공부 시작해가지고 대학을 이제 원하는데, 제가 원하는데 가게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지금 어떤지 아세요? 네, 7월부터 공부 시작하면 정말 다행이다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7월부터 공부를 시작하면 정말 다행이다. <laughs> 이게 안 돼요. 안 되더라고요. 이제 아림이 채림이한테 그 기대가 내려갔어요. <laughs> 근데 아림이는 작년부터 그 노래를 불렀어요. 공부 싫어, 공부 싫어. <laughs> 예, 왜냐면 그때 거기 과학관에 그래도 수학 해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과외를 조금 했었거든요. 근데 과외를 2년 했는데 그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림이는 공부할 마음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지금도 그때 노래 불렀어요. 지금도 노래 부르고 있어요. 지금도 학교는 춤 연습하라고 할 땐 일찍 가요. 근데 아침 8시에 일어납니다. <laughs> 채림이는 조금 할까 싶은데 모르겠어요. 아직 어리니까 기대는 해요. 근데 지환이하고 똑같지 않을까. 지환이 닮았거든요, 채림이가. <laughs> 우리의 계획과 수고를 방해하시는 이유가 뭐라고요? 누구하고 연합해야 된다고요? 그 계획이 하나님의 계획을 받아들여야 된다고요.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받아들이고 누구와 연합해야 된다고요? 예수님과 연합해야 된다고요. 이때까지는 제자 중에 아무도 동역자로서 예수님과 온전히 연합한 자는 없었다. 뭐요? 고기 잡다가 예수님께서 야 가자 그러면 좀 따라갔다가 가보면 다시 돌아오면 어떠고? 다시 너 뭐 하고요? 네, 물고기 잡고. 그들은 예수께서 행하시는 많은 이적들을 목격하였고 그의 교훈에 귀를 기울였다. 그러나 그들은 이전의 생업을 완전히 버리지는 못하였다. 침례 요한의 투옥은 그들에게는 매우 쓰라린 실망이었다. 만일 요한의 전도의 결과가 이와 같은 것이라면 그들은 모든 종교 지도자들이 연합하여 대적하고 있는 그들의 선생에게 거의 소망을 걸 수가 없다. 어디로 갔어요? 종교의 중심지인 예루살렘에 갔어요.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의 교훈이 먹혀 들어가고 종교 지도자들, 제사장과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그래서 그 시대에 어떤 한 지도자, 3,000명, 4,000명 모였던 그런 반역의 지도자들처럼 예수님도 대중들을 모으기를 희망했어요. 근데 어때요? 쫓겨나다시피 해서 갈릴리로 다시 돌아왔어요.
이런 환경 아래에서 잠시나마 돌아가서 고기잡이를 하는 것은 그들에겐 마음의 위안이 되었다. 그래, 나에게는 먹고 살 뭐가 남았어요? 직업이 남았다. 그래, 물고기 잡아서 뭐 살면 되지. 그러나 이제 예수께서 그들에게 그들의 이전 생애를 버리고 그들의 관심을 당신의 관심과 결합시키라고 요구하신 것이다. 그리고요, 그들이 그들의 관심 뭐였어요? 부귀 영달, 영화까지는 아니었더라도 그 당시 팽배했던 이스라엘의 독립 그리고 메시아의 도래, 그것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겠다. 그 당시에 열심당원도 있었어요. 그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그죠? 그들은 그들의 관심을 누구에게 투영했어요? 예수님께 투영했어요. 그래서 우리들의 관심, 우리들의 이익을 위해서 좀 일해 주십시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불행을 주심으로 그들의 관심을 좀 버리고 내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좀 깨달아라. 그런데 어느 때까지 못 깨달았어요? 또 다른 빈배, 요한복음 21장에서처럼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겠다 해서 물고기를 밤새 잡았는데 잡았어요? 못 잡았어요? 날이 샐 때쯤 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셔요? 얘들아, 너에게 물고기가 있느냐? 아니요, 밤새는데 없습니다. 그래? 맞은편으로 내려라. 그리고 누가 맨 처음 알았어요? 물고기가 가득한 걸 맨 처음 누가 알았어요? 아니요. <laughs> 베드로는 뛰어내렸고 요한이 주시다 하니 베드로가 겉옷을 입은 채 뛰어들었어요. 그때까지도 그들은 예수님과 연합이 안 된 거예요. 주 예수와의 영적인 연합이 있을 때 그분께서는 심령을 움직이시고 감동을 주실 것이다. 그분께서는 인도하실 것이며 생애 속에는 그리스도와의 교제의 성장이 있을 것이다. 주 예수와의 영적인 연합, 나의 관심이 아니라, 나의 목표가 아니라, 나의 목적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관심, 예수 그리스도의 목적, 예수 그리스도의 목표가 누구 것이 돼야 되는 거예요? 제 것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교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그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불행을 겪었어요. 그 불행은 무엇이었어요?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베푸시는 하나님의 이적이었어요. 행운은 뭐예요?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라는 이적인 것입니다. 그 아버지가 그 행운을 바탕으로 정신 차려서 집안을 잘 돌보고 그 돈으로 그 딸아이의 병을 고쳤다고 하면은 그 집은 정말 화목해졌을 거예요. 그런데 그 행운을 뭐예요? 그의 잘못으로, 그릇된 판단으로 뭘로 만들었어요? 정말 불행으로 만들었어요. 우리가 불행을 겪을 때에 이 불행이 어떻게 나에게 작용하는가는 누구의 결정이에요? 나의 결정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일을 위한 행운으로 바꾸는 것은 바로 나의 결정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실 수 있는, 그래서 불행이 행운으로 바뀌어 하나님께 더욱 큰 헌신의 결과를 이끄신 만든 그런 경험이 우리 생애 가운데 더욱 많아지길 간절히 바라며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